찾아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난 한 주 동안 어떻게 보내셨어요? 네. 이렇게, 어, 여러분들과 함께 저 채팅창에서 이야기 나누면서 진행하니까 더 재밌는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유익한 소식으로 여러분과 만날 예정이니 궁금한 내용들이 있으면 채팅창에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그럼 첫 번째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지난 설 이후 집중적으로 외국인 노동자 집단 확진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에 경기도에서는 집단 감염 확산을 차단하기 위해서 외국인 고용사업자 및 외국인 노동자를 대상으로 코로나십구 진단검사 행정명령을 발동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외국인 노동자를 일 인 이상 고용한 경기도 내 사업주는 사업 내 불법 고용 중인 외국인을 포함하여 모든 노동자가 삼월 이십이일까지 코로나십구 검사를 받도록 조치하여야 합니다. 불법 체류 외국인이라도 비자 확인 없이 무료로 코로나십구 검사를 받을 수 있으니 안심하시고 임시 선별 진료소에 검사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의료기관에 제공된 정보는 방역 이외의 목적으로는 사용되지 않으며 법무부는 불법 체류 단속을 하지 않습니다. 가까운 선별진료소 위치가 알고 싶다면 질병관리청 콜센터 일삼삼구, 통역이 필요하다면 법무부 외국인 종합안내센터 일삼사오나 관광안내센터 일삼삼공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아, 네, 저희 방송 전에 미리 들어오셔가지고 채팅창에 인사 남겨주신 분 계신 것 같아요. 토크보이스님, 네, 오늘도 화이팅 하셨네요. 그리고 타루모모님, 다문화 이모 고모 화이팅. 네, 여러분 옆에 이모, 고모, 숙모, 장모, 네, 또 어떤 분들이 계신가요? 네, 함께 계신 분들 채팅창에 가, 어, 남겨주시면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두 번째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정부가 군대 쿠데타로 유혈 사태가 발생한 미얀마의 현지 상황을 고려해서 국내에 체류 중인 미얀마인들을 대상으로 인도적 특별 체류 조치를 시행합니다. 법무부는 고용허가제 근로자와 학업이 끝난 유학생, 단기 방문자 등 체류기간 연장이 어려운 합법 체류자들 가운데 희망자에 한해 임시 체류 자격을 부여하고 국내 체류를 허용하기로 했습니다. 또 이미 체류기간이 지난 사람에게도 강제 출국 조치를 중단하고 현지 정세가 완화된 후 자진 출국할 수 있도록 조치한다는 방침입니다. 이번 조치는 미얀마 국적의 국내 체류 외국인 약 이만 오천 명을 대상으로 미얀마 현지 정세가 안정될 때까지 계속 적용됩니다.
박범계 법무부 장관은 미얀마 군경의 시위대 무력 진압 등으로 인한 민간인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한 인도적 차원에서 이루어진 조치라고 설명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야채님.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방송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함께하고 계신 분들 채팅창에 인사 서로 남겨주시고요. 궁금하신 사항들 있으면 채팅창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함께 시청하고 계신 분들도 예, 어, 옆에 계신 분들 누가 계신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세 번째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소식은 전국 출입국 외국인 관서의 방문 예약제 전면 시행에, 시행에 대한 내용입니다. 법무부는 오는 사월 일일부터 청사 내 민원인 밀집에 따른 코로나십구 감염 위험성을 낮추고 민원인이 장시간 대기하는 불편을 해소하기 위하여 전국 출입국 외국인 관서의 방문 예약제를 전면 시행할 예정에 있습니다. 방문 예약제란 민원인이 온라인으로 방문 일자 및 시간대를 예약하고 관할 출입국 외국인 관서를 방문하면 방문 예약 전용 창구에서 대기 없이 체류 민원 업무를 처리하는 제도입니다. 현재는 전국 서른네 개 출입국 외국인 관서 중 체류 민원이 많은 서울 등 열다섯 개 기관에서 이천십육 년 이월 일일부터 방문 예약제가 시행되고 있으며 이번 금년 사월 일일부터는 나머지 열아홉 개 기관으로 확대 시행합니다. 이에 따라서 사월 일일 이후 전국 출입국 외국인 관서의 체류 민원을 처리하려는 민원인은 반드시 하이코리아 홈페이지에서 사전 예약 후 방문하여야 합니다. 방문 예약 절차가 다소 번거롭게 느껴질 수 있으나 장시간 대기하는 불편을 해소하고 민원실 밀집도를 낮춰 감염병 확산 방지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다만 외교 관용 체류 업무, 외국인 등록증 수령, 그리고 출입국 사실 증명 등의 각종 증명서 발급, 출입기간 유예, 난민 신청, 불법 체류자 자진 신고 등 현장 접수가 불가피한 민원 업무는 제외되니 여러분 이용하시는 여러분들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아이디 홍인명님, 오늘도 중요한 정보를 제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디 손병호님, 함께 시청하시는 분들 감사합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여러분들에게 다음 소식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소식은 네 번째 소식입니다. 어, 사회통합 프로그램 기본 소양평가 응시 수수료가 개정되었습니다. 사회통합 프로그램은 이민자가 우리 말과 우리 문화를 빨리 익히도록 함에 따라서 국민과의 원활한 의사소통으로 지역사회에 쉽게 융화될 수 있도록 지원하기 위해 도입되었습니다. 재한외국인에 대한 각종 지원 정책을 케이아이아이피로 표준화하고 이를 이수한 이민자에게는 국적취득 필기시험 면제 등 다양한 인센티브를 제공하여 자발적이고 적극적인 참여 기회를 부여합니다. 사회통합 프로그램 기본 소양평가 응시 수수료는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일 법무부 고시 제이천이십일 구십삼 호에 따라 삼만 팔천 원으로 개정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어, 네, 그리고 다섯 번째 소식 이어서 전해드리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소식은 이천이십일 년 대학생 다화봉사단 모집에 관한 내용입니다. 저희 사단법인 다문화종합복지센터는 다문화 가족이 우리 사회의 소중한 구성원이라는 모토와 상담, 교육, 복지, 봉사라는 사 대 설립 목표를 중심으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다화봉사단은 이천십사 년 창단되었으며 봉사나눔 정신을 실천하기 위하여 구성된 다문화 봉사단입니다. 점점 많아지는 다문화 가정 자녀들이 올바르게 교육시켜 다문화 가정 자녀를 올바르게 교육시켜 사회의 리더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멘토, 멘티 활동 등 다양한 봉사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금년에도 다문화종합복지센터와 함께 활동할 이천이십일 년 대학생 다화봉사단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학생 여러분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적극적인 홍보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모집 기간은 지금 현재 모집 중에 있고요. 이 삼월 이십오일까지입니다. 그리고 활동 기간은 사월부터 십이월까지 이루어질 예정이고요. 신청 방법은 다 저희 다문화종합복지센터 홈페이지 블로그를 통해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대학생 다화봉사단의 활동 분야는 첫 번째, 소외계층 지원 사업으로 다문화 장애인 가족들을 지원할 예정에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블로그, 페이스북 관리 등 에스엔에스 활동을 적극적으로 할 예정이고요. 지금 제가 진행하고 있는 이 유튜브 채널에서도 함께 활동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중고생들의 학습 멘토링 및 역사문화 탐방을 통한 진로교육과 교육격차 해소 활동에 적극적으로 나설 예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 차별 없는 사회를 만드는 활동으로 다문화 사회 인식 개선 사업과 그리고 통번역 지원 활동 등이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현재 저희 홈페이지와 블로그 등에서 접수하고 있으니 삼월 이십오일까지 꼭 접수해 주시고 삼월 삼십일 선발자를 발표하게 되며 사월 이일인 오리엔테이션과 발대식을 갖고 함께 활동을 하게 됩니다. 대학생 다화봉사단으로 활동을 하게 되면 우선 국제교류 행사 시 우선 선발의 기회가 부여되고요. 봉사시간 인증 및 수료증이 지급될 예정입니다. 또한 봉사단 중에 한 명을 선발하여 최우수 다화봉사상도 시상하게 됩니다. 이천이십일 년 대학생 다화봉사단에 대해서 질문사항이 있으신 분은 저희 다문화종합복지센터로 연락을 주시거나 홈페이지 또는 이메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대학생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기다리고 이 자리에서 이 유튜브 채널 여러분과 함께 만날 수 있었으면 합니다. 네, 그리고 지난 시간에도 제가 안내 드렸고 제가 어제는 잘못 안내를 드린 것 같은데 네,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여러분들께서 채팅창에 많이 남겨주셨는데요. 아, 오늘도, 아, 아이디 송병호님께서 오늘도 생생한 소식 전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잘 듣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해 주셨네요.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바사하라 히로키님, 다화봉사단 참여하고 싶어요. 네, 휴학생도 가능한가요? 라고 질문하셨는데요. 네, 휴학생 가능합니다. 네, 저희와 휴학생은 저희와 더 많은 활동을 함께 할 수 있을 것 같아 더 기대됩니다. 네, 아, 방송 제보는 코스모스, 네, 맞아요. 아, 저희 코스모스티비에서 안내를 해주셨는데요. 지더블유씨 일칠일구 골뱅이 한메일 점 넷으로 보내주시면 방송 제보해 주실 수 있고요. 그리고 코스모스티비 다봉사단 접수 홈페이지입니다. 네. 아, 저희, 어, 아이디 우리렐레님께서 남편이 한국 사람이고 영주권으로 살고 있습니다. 일을 하고 있는 사람은 외국인 노동자인가요? 행정명령이 나왔다고 해서요. 음, 한국 사람이고 한국 사람, 아, 같이 같은 영업장에서 일하고 계신 모든 분들은 그 코로나십구 검사 대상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외국인 노동자가 같이 근무하고 계시다면 반드시 검사를, 코로나십구 검사를 받으셔야 합니다. 네, 그리고, 어, 광고 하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월 이십사일과 삼월 삼십일일에 모실 귀한 손님이 계신데요. 다문화 이모저모 시간에, 어, 손님을 모시고 인터뷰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다문화인들이 한국에서 반드시 꼭 알아야, 생활하면서 꼭 알아야 할 내용 중에 하나인데요. 바로 음, 저희 은행에 관계된 일입니다. 네, 은행에 관련된 일, 관련된 소식 첫 번째 이십사 일에는요. 이십사 일에는 그 저희가 이십사 일에는 일반 은행에 대한 일반적인 전반적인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고요. 삼월 삼십일 일에는 음, 은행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각종 사기와, 사기와 관련된 내용들에 대해서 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이디 타로모모님 다하봉사단 이름이 예쁘네요 라고 해주셨네요. 네, 다하봉사단, 네, 이름이 굉장히 예쁘죠. 네. 음, 그리고 네, 이십사 일과 삼십일 일 여러분들 꼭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금융, 금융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 그리고 금융 사기, 사기, 사, 금융 사기 관련된 것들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이니까 여러분들 꼭 참여해 주시고 다문화 가정들에게 많이 많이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시간에는 채팅창으로 물어보시면 은행 관련 업무 바로바로 이제 전문, 전문가가 나오셔서 답변해 주시는 내용이기 때문에 채팅창에서 어, 실시간 답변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여러분들의 많은 시청 바랍니다. 네, 그리고 이어서 지난번 정말 제주도에서 아름다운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 지난번 제주도 사이클링을 다녀왔던 여수지부에서는 이번에는 여수 흥국사부터 충민사까지 다녀오는 이순신 아리랑 자전거 까미노를 진행했다고 합니다. 여수 지부장님께서 보내오신 영상이 있는데요. 약 삼 분 정도 편집된 영상입니다. 여러분 함께 시청하겠습니다. 저희 영상 네, 여러분 영상 잘 시청하셨나요? 지금 당장이라도 자전거를 들고 함께 달리고 싶은 생각이 드네요. 네, 코스모스티비에서는 삼월부터 정규 프로그램을 편성하고 매주 화요일, 수요일, 금요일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화요일은 한태일 아나운서들의 유쾌한 수다방인 배달 왔어요가 오후 네 시에 방송되고, 그리고 수요일은 한 주일에 있었던 다문화에 관한 여러 가지 정보를 생생하게 전달하는 지금 이 시간 다문화 이모저모가 오후 다섯 시에 방송이 됩니다. 그리고 금요일 오후 네 시부터는 다문화 청년들의 자유분방한 이야기 더 영한 우리가 방송되니 여러분들의 많은 시청 바랍니다. 네, 여러분들도 오늘도 좋은 소식, 여러분들에게 유익한 소식이 전해졌나요? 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저희가 전해드리는 생생한 이 라이브를 보기 위해서 알람 설정까지, 그리고 함께 보기 위해서 공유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여러분들과 함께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소식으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라이브는 다음, 이번 주 금요일 오후 네 시에 또 진행되니까 여러분들의 많은 시청 부탁드리면서 구독, 좋아요, 공유, 네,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